자, 2022년 제33회 공인중개사 민법 분석 및 총평을 해보겠습니다. 짧은 시간에 봐보자면 편별 면에서는 차이가 없었죠. 총칙 10문제, 물권 14문제, 계약법 10문제, 민사특별법 6문제, 그래서 예년과 같았습니다. 판례 문제도 비슷했어요. 올해는 33문제, 작년에 36문제에 비해서는 조금 더 적어지긴 했죠. 네, 큰 영향을 미치지는 않았고요. 사례 문제도 크게 변화가 있지는 않았죠. 많이 출제될 때는 15문제까지 출제될 때가 있었지만 작년 8문제, 올해 9문제. 그러니까 뭐 그렇게 큰 영향은 없었고요. 그런데 올해 시험이 좀 어렵다 이렇게 된 것은 이 두 가지 때문이에요. 박스 문제가 15문제나 출제가 돼버렸죠. 이게 작년에 10문제였던 것이 15문제로 이렇게 바뀌었어요. 박스 문제는 정확하게 정답을 알지 못하면 문제를 풀기가 좀 어렵잖아요. 그래서 정말로 좀 어려워졌다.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이게 틀린 것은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이 10문제밖에 안 돼요. 옳은 것은 이게 23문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뭐뭐 고른 것은 그래서 7문제, 그래서 정확하게 옳은 것은 이렇게 되는 것들은 뭐 23문제지만 요거까지 합치면 30문제 정도 되죠. 그래서 틀린 것은 이게 너무 적게 나온 거예요. 그러니 매우 어려웠던 거죠. 그 다음에 좀 더 보자면 아예 막 틀리게 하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죠. 뭐 대표적으로 보면 사실 집합건물법 공부 안 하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 그동안에 주택임대차보호법에서 두 문제가 나오거나 아니면 부동산 실명법에서 두 문제가 나왔었는데 집합건물법에서 두 문제를 내버렸잖아요. 그래서 그걸 공부를 안 하신 분들은 되게 어려웠을 것이다. 뭐 그 외에도 하여간 잘 안 다루는 뭐 상린관계 문제들 이런 것들 막 출제가 됐단 말이에요. 그래서 체감 난이도는 매우 어려웠다. 그래서 제 강의를 들은 분들도 체감 난이도가 좀 어려웠기 때문에 시험장에서 막 나와가지고 어우 교수님 어려웠어요 이런 분들이 많이 계세요. 근데 이제 채점 후에 합격하신 분들 대부분은 우리 마무리 정리 좋고 키워드 암기법으로 했더니 막 붙었어요 이렇게 되잖아요.
사실 41번 문제가 뭐 계속 반복돼서 대표적인 예로 그렇습니다만은 우리 외운 거 동철이가 상추에 취해 채무 면제하고 포기했대. 이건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인데 유죄 상소는 상대방 없는 단독행위야. 이것만 외우고 있으면 그냥 착 정답이 바로 나오잖아요. 전에 일대 저당권 행사처럼 이렇게 외워서 풀 수 있는 것들이 되게 많아서 그렇게 하지 않았으면 시간 부족과 그다음에 또 그 어려운 난이도의 문제들을 풀 수가 없었다는 거죠. 그래서 그걸 잘 하셨기를 바라고 우리 그 스페셜 에듀에서 하는 수보기 강의를 쭉 따라오시면 그런 것들이 잘 정리가 될 것이다. 그래서 내년도 시험 34회 시험에서는 여러분들도 모두 절대 붙는다 이렇게 되실 수 있도록 하시기 바라고, 뭐 더 궁금하신 것들이 있으면 민법은 민희열 이 밴드에 들어오셔서 또 질문해 주시면 성실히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총평은 이렇게 간단히 가름하도록 하겠습니다.